예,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 우리 지난 주보에 나온 설교문이지요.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을 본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역 공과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인류는 과학과 문명을 발전시켜 많은 부분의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러나 인류가 지금까지, 아니 영원히 극복하지 못한 것은 무엇인가요? 설교문 속에서도 나와 있고 성경이 지금 들려주고 있는 말씀은 인간의 본질인 죄와 사망의 문제는 지금까지도 해결하지 못했고 앞으로도 해결하지 못한다. 예? 얼마나 과학을 발전시키고 문명을 발전시킵니까? 예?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이것도 조금 있으면 치료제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잠재하고 있는 죄와 죄의 결과인 사망의 문제는 지금까지도 영원히도 인간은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둘째로, 혈루증에 걸린 사람을 율법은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가? 설교문에 실었습니다. 레위기 15장 25절에서 30절에 보면은 혈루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하다. 개인이 부정합니다. 그리고 또 개인만 부정한 것이 아니고 그에게 접촉된 사람, 그리고 물질, 사람과 물질까지도 부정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족과 사회로부터 격리된다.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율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혈루증 걸린 자에 대한 진단입니다. 처방입니다. 부정하다 이거지. 너가 부정하다. 너가 접촉되는 사람과 물질까지도 부정하다. 그리고 가족과 사회로부터 격리가 된다. 참 무서운 병이지요. 예. 세 번째 질문입니다. 본서의 저자 마가는 혈루증 여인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는가? 부정하다. 개인이 자신이 부정하고 그가 닿는 사람과 물질 부정하고 격리된다. 이것을 통해서 저자 마가가 말하고 싶은 것은 죄로 타락한 인간이다 이거지요. 전적으로 무능해진 인간의 실상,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다. 예.
혈루증 여인을 통해서 죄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전적으로 무능해진 인간의 실상을 혈루증 걸린 여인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죽음의 고통에 신음하던 혈루증 여인에게 찾아온 구원의 소식은 무엇인가? 뭐였지요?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예, 예수님의 소문. 누구든지 치료받을 수 있다. 어떤 사람이라도 용서받을 수 있다. 어? 예수님에게는 치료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 이런 소식을 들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런 소식의 앞에 혈루증 여인이 믿음으로 한 일은 무엇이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 옷에만 대도, 그 옷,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나는 옷에만 손을 댔다 이거죠. 옷에 손을 댔다는 거죠. 무슨 대화를 하고 예수님의 걸음을 멈추고 자기를 불쌍히 여기고 이런 대화도 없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다. 이 여자가 한 일이지요. 어? 옷에만 손을 댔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는 거지요. 이유는 성경 그 자체에 나와 있지요. 옷에만 손을 대도 나을 줄을 어떻게 믿었다 라고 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소문 앞에서 반응하고 있는 혈루증 걸린 여인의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한 일은 뭐냐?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다. 이유가 뭐냐? 나는 그 옷에 손만 대도 나을 줄로 믿는다. 이게 혈루증 걸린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여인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인가? 일어난 일은 우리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혈루 근원이 말랐다. 그리고 병이 나은 줄을 깨달았다. 피가 흐르고 있었는데 혈루 근원이 멈추었고, 내 몸에 이상이 있다. 내가 병이 나았구나. 이것을 깨닫게 됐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질문. 우리 질문에서 이게 우리 너무 앞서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나가면은 됩니다. 우리 설교가 그렇게 들었잖아요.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혈루증 여인은 자신의 질병을 통해 받은 더 큰 복은 무엇이었는가? 뭐였죠?
질병을 통해서 더 큰 복을 받았는 건 뭐지요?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 이 여자에게 질병이 없었으면, 혈루증이 없었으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소문에 대해서 그렇게 간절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거 다 썼는데도 효험이 없고 병은 더 중해졌고 가진 것은 다 잊어버렸다. 그런 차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 예수님은 나의 마지막 희망이다, 이런 간절함이 솟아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혈루증 여인에게는 자신의 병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자신의 병을 통해서 구원받게 됐다는 거죠. 네. 7번의 질문. 혈루증 여인은 자신의 질병을 통해 받은 더 큰 복은 무엇인가? 영원 구원이다. 그 다음 여덟 번째, 다음 빈칸을 채우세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누구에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무엇이 없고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아주 중요한 성경 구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 단어를 비워놨는데 그걸 이렇게 한번 성경을 보면서 채워 넣어 보시라. 이건 뭐 어려운 건 아니지요. 채워 넣어 보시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5장 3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어떡하라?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구원과 건강의 복이 이 여자에게 임하게 됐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구역 식구들과 돌아가면서 나누어야 될 이야기겠지요. 여러분은 어떤 사연을 통해 영혼이 구원받았는지 말해보세요. 혈루증, 오늘 성경에 등장한 이 여인은 무엇 때문에 구원받았지요? 혈루증 걸렸는 것 때문에. 응? 병 못 고쳤다 이거지. 12년 동안 못 고치고 돈 다 썼고 많은 의사에게 찾아갔고 응? 더 중해졌다 이거지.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희망이 없어져 버린 거지요. 이것이 영혼이 구원받는 통로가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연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았는지 말해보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미션스쿨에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것을 통해 갖고 저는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 그거를 구역 식구들과 함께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답만 한번 불러볼까요? 1번의 답은 인간의 본질인 죄와 사망의 문제다. 2번은 첫째, 부정하다. 둘째, 접촉된 사람과 물질이 부정하다. 셋째, 가족과 사회로부터 격리다. 네 번째, 3번은 답은 죄로 타락한 인간이고 전적으로 무능해진 인간의 실상이다. 4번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것이다. 다섯 번째, 5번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고 옷에만 손대어도 나을 줄을 믿었다. 6번은 혈루 근원이 마르고 병이 나은 줄을 깨달았다. 7번은 영혼 구원이다. 8번은 그 성경 구절 보면은 다 나와 있고. 자, 이렇게 구역 공부 인도하시면 되겠습니다.